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맥점 문제 풀어볼 건데, 오늘 문제는 제가 딱 보자마자 너무 낯익은 형태의 문제였어요. 이게 학원에서 배운 아이들이 푸는 이 사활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자주 등장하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물론 그 문제보다 한 단계 살짝 꼬여있긴 하지만 여러분도 어느 정도 형태가 나오면은 아, 이 문제 풀어봤지 하지 않았을까 싶은 첫 번째 문제인데, 자, 수읽기 충분히 해보시고요. 어떤 맥점 문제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 흑 3점과 흑 6점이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 뭔가 맛이 보이죠. 이 맛을 우리가 찾아야만 정답을 찾을 수 있는 건데, 일단 단순하게 이렇게 찝어가는 거 어떻죠? 네, 이거는 백이 이렇게 젖히기만 해도 뭐 끝났죠. 네, 단수 치는 수는 그냥 단수 치는 순간 죽고요. 결국에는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치중을 가야 되는데 단수 치면 다 죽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렇게 찝어서 활로를 줄이는 수는 안 된다는 게 확인이 되고요. 이렇게 젖히는 수 어떻죠? 네, 이 수는 단수 치면 연결하겠다는 뜻이에요. 넘어가면 단수 쳐서 세 점을 제압해서 살릴 수 있고요. 이쪽 이어봤자 뚫어 끊음을 이용해서 제압 가능하니까 오늘 문제는 요 젖힘 한 방이면 깔끔하게 끝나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laughs> 백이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하거나 넘어가는 수도 안 되죠. 근데 여기서 뒤로 먹여치는 수가 하나 남아 있어요. 여기에서 흑이 나가면 백이 이쪽을 둬서 패를 거는 수단이 남아 있다는 거죠. 그럼 그냥 따면 되지 않느냐? 역시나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으면 먹여치고요. 이쪽을 단수 치면 따면서 계속해서 패가 나니까 요거 날카로운 수였지만 백의 먹여치기에 빛나는 맥점이 역으로 하나 남아 있어서 안 된 거죠. 자, 그러면 기본적인 급소죠. 바로 한 집을 만드는 이 자리 어떻죠? 네, 이 수는 뭐 두면은 이렇게 끊어가지고 둘 때 맞고요. 따면 먹여쳐서 뭔가 해결하는 맛이 보이긴 하는데, 역시나 이 수는 그냥 여기 젖히기만 하면 둬봤자 단수 치니까 사실상 의미가 없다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맥점 어디냐면 바로 일선의 맥, 가만히 뻗어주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둔 다음에 일단 백이 선택할 거는 하나밖에 없죠. 뭐 이런 거 두면 그냥 대충 뭐 활로 줄이기만 해도 다 죽는 모양이니까 백 입장에서 무조건 넘어갈 거란 말이죠. 어린이 책에 나오는 교재 문제가 거의 딱 이 상태로 문제가 나와요. 한 사활책 2권, 3권 정도 수준의 책에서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풀면 그래도 5급에서 1급 사이의 실력은 충분히 보증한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서 일단 단순하게 찌르면 된다. 이거는 막았을 때 단수 쳐서 성공할 수 있는데, 여기 둘 때 백이 이쪽으로 이어버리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두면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을 띄면 어떠냐? 두면 단수 치겠다. 여기서 백이 연결하는 순간 열심히 줄여봤자 아무 수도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에서 세 번째 수가 아주 포인트인데 어디냐? 바로 찝는 맥입니다. 오늘 문제는 이 일선으로 뻗는 맥과 넘어갈 때 찝는 맥, 맥점 2연타를 날려줘야 해결이 가능한 문제예요. 여기 딱 찾는 순간 치우실 거예요. 두면 단수 치면 되고요. 여길 두면 단수를 밀어가니까 결국 잡을 수가 있을 거고요. 버틸려면 이건데 요 정도는 다 아시죠? 그죠? 먹여치기 한 방에 결국에는 촉촉수 형태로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문제는 일선으로 뻗는 맥과 그리고 찝는 맥 2연타면 해결 가능한 아주 익숙하고 재미난 형태의 문제였습니다. 자, 바로 다음 문제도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이건 좀 쉽죠. 첫 수가 너무 눈에 띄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방 찾을 거예요. 사실 이런 문제는 변화도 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급적 첫 번째 시도만에 맞추는 걸 목표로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젖히는 거 단수니까 의미 없죠. 여기에 첫 수는 무조건 뻔해요. 어디죠? 바로 뚫는 거. 일단 뚫어야 뭐라도 된다 이거예요. 뚫고 막았을 때가 이제 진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여기에서 일단 그 다음 수도 사실상 뭐 거의 뻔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뭐 이쪽으로 끊는 수는 그냥 백이 이런 식으로 지키기만 해도 뭐 아무 수도 안 되기 때문에 흑은 무조건 이쪽을 끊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이 사람이 항상 이 부분에만 또 이 시야가 집중되기 때문에 단수 치면 돌려서 해봤자 결국 백이 뻗으면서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니냐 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시야를 조금만 더 키워준다면 또 다른 수가 보이죠. 어디죠? 바로 이쪽에서 자충을 유도해 놓고 이때 이쪽을 젖혀가는 이 수가 정답이 되는 거죠. 그냥 젖히는 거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이시죠? 단수 치고 이을 때 이 1, 3번 돌 때문에 백이 여기를 둘 수가 없죠. 다 죽죠. 그렇기 때문에 따야 되는데, 그럼 그때 유유히 이 두 점을 제압해서 여기 찌르고 막을 때 이 끊는 맥점을 이용해 준 다음에 젖힌다면 결국에는 아주 유유히 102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쉽고 간결한 두 번째 문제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다들 푸셨죠? 그럼 힘내서 마지막 문제까지 풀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세 번째 문제도 굉장히 뻔한 수법이라고 할 수 있죠. 첫 번째 수는 우리가 최대한 빨리 찾아내야 돼요. 딱히 후보지가 없죠. 일단 우리가 이거 실전이었으면 그냥 이렇게 뻗고 치면은 뒤로 딱 쳐서 넘어간 다음에 아주 만족하면서 진행을 했을 것 같은데, 이 맥점 문제는 이렇게 평안하게 두지 말고 멋있는 맥 한 방으로 이 두 점 전체를 잡으라는 뜻이죠. 그럼 이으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이 젖혔을 때 흑 응수가 만만치가 않아요. 이쪽을 붙이는 수는 끊었을 때 단수 치면 결국 패가 나는데, 이 패는 부담이 흑이 너무 커요. 이 네 점 다 죽고 전체가 다 죽습니다. 그죠? 그럼 이었고 젖혔을 때 일로 젖히면 되지 않느냐? 뻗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뻗는 건 하나 끊고 줄이면 이쪽이 다 죽죠. 그럼 흑도 여기서 이렇게 호구를 쳤다가 둘 때 또 패로 들어가란 소리인데, 역시나 패는 부담이에요. 그렇다고 여기 쪽을 다 떼줄 수도 없고요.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다른 데를 두면 줄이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이쪽 중에 젖힘의 한 수로 정답을 찾는 게 보이기 때문에 오늘 문제는 첫수 찾기가 쉽다는 거죠. 자, 일단 이쪽으로 젖히는 수 어떻죠? 이 수는 백이 막았을 때 두면 끊어지니까 흑 입장에서 어쨌든 계속 줄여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때 백이 이쪽 끊으면 어떻게 되죠? 일단 이렇게 단수 쳐야 되는데 따고 연결할 때 그냥 가만히 뻗어주면 지금 모양은 열심히 줄여봤자 유가무가 형태가 돼서 잘 안 되는 게 확인이 되죠. 자, 그럼 여기서 아래로 줄이면 어떻게 됩니까? 이 모양은 역시 단수만 쳐준다면 젖힐 때 따면서 패 형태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역시나 이것도 정답이라고 할 수 없는 거고요. 자, 그럼 첫수 나왔죠? 어디죠? 바로 이쪽을 젖혀서 백의 활로를 계속해서 줄여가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일로 막았을 때 이때 이렇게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백이 나가고 둘 때 단수만 쳐도 흑이 이렇게 한 집 만드는 수밖에 없는데 그때 잡게 되면은 또다시 패가 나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게 안 되니까 오늘의 정답, 첫수 찾았으면 이쪽 줄이는 게 안 됐다면 반대편을 막아서 계속해서 활로만 줄이면 처리가 가능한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끊는다. 이때 어떻게 두죠? 이때는 활로를 줄이는 기본적인 요령이죠. 바로 아래쪽으로 단수만 쳐주면 딸 때 연결해서 계속해서 자충이 되기 때문에 나가봤자 단수 쳐놓고 줄이면 쉽게 처리가 가능하죠. 백이 아마 최선을 다해 버틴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뻗는 이 정도 같은데 이거 역시 뭐 그냥 내 활로 줄이면 될 것 같아요. 단수 치면 열심히 활로 줄이고, 여기서 괜히 그냥 막았다가 백한테 괜히 패로 버티는 빌미만 만들어주지 마시고, 네, 여기서는 일선 네, 한 칸을 쪄주는 수로 패 안 나게 제압을 해 주셔야 돼요. 백이 밀면 맞고요. 여기서 한번 활로 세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지금 백활로가 하나, 둘, 세 개라고 할 수가 있죠. 흑활로는 몇 개죠? 네, 요거 보시면은 일단 백이 줄였을 때 흑도 지켜야 되는데, 이제는 네, 이 자리는 공통활로이기 때문에 두면은 두고요. 단수 치면 흑이 한 수 빠르게 네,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니까 항상 이런 수상전 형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읽기에서 내 활로와 백의 활로는 몇 개일까 해보는 것도 공부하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문제는 이 두 점을 안 잡히기 위해서는 무조건 활로를 줄여야 되는데, 네, 이쪽 오른쪽으로 줄이고 반대편으로 막아서 뻗어도 계속 활로 줄여서 이 백을 제압하는 네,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맥점 재밌게 푸셨죠? 네, 오늘 준비한 맥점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